안녕하십니까, 미니삼촌 조동환 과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해 동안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미니삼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는 좀 멈추긴 했는데 제 채널은 사실 쇼츠 영상을 많이 올리는 편이어서 보시는 분들도 쇼츠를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1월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할인율이 저번 달에 비해서 좀 줄었습니다. 한 2% 정도? 2% 정도 줄었고 일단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금리도 저희가 더 올랐어요. 원래는 8%대 후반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9.1, 한 2% 정도? 사실 할부 금리도 많이 올랐고 앞으로도 더 오를 예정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프로모션 자체가 줄긴 했어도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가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저희가 금리 3.99%, 4.99%, 5.99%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단 저희가 엔트리 등급 3도어, 5도어, 클럽맨, 컨트리맨 기본형 모델들만 해당이 되고요. 30% 이상 선납을 하시면 3.99%, 36개월 기준이고 만약에 48개월 기준으로 가시면 4.99%입니다. 그리고 30% 이상 선납을 하시냐 아니면 미만으로 하시냐에 따라서 3.99, 4.99가 되고요. 그리고 48개월 기준으로는 이제 30% 이상이 됐을 경우에는 4.99, 그 미만이 됐을 경우에는 5.99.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엔트리 등급은 유지가 돼서 이제 금리 자체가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클래식 모델들 생각 중이신 분들은 금리가 오르기 전에 빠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주유권 드리는 게 있고 보험 가입해 드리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 가입이랑 일반 자동차 보험 가입해 드리는 게 있는데, 운전자 보험은 모든 차종에 다 해당이 되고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등급에만 해당이 됩니다. 클래식 등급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3도어 기본형 모델을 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기본 할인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로는 보험료 100만 원 지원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유권 100만 원이 들어갑니다. 주유권 같은 경우에는 5개월 동안 20만 원씩 이렇게 쿠폰으로 발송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한 3개월 정도 계속 하고 있는데 쿠퍼 A냐 쿠퍼 B냐 이 얘기를 제가 한 3개월 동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쿠퍼 A를 선택하시면 주유권이랑 저금리가 3.99%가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나는 할부를 쓰기 싫다 그러면은 할부를 그냥 쓰셨다가 끄시는 방법으로 가셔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추가 300만 원을 받는 대신에 금리가 이제 9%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신에 중도 상환을 하실 수가 있고, 중도 상환하시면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 저금리로 가는 것보다는 빨리 끄시는 게 더 저렴할 수는 있기 때문에 고객분께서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료 100만 원 지원해 드리는 거는 저희 그 BMW 자사 파이낸스를 이용을 하시건 안 하시던 혜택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프로모션이 사실 저번 달이랑도 거의 비슷하기도 하고 좋아졌다기보다는 좀 약간 안 좋아진 기분이 들기 때문에 제가 막 이것저것 쥐어 짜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출고되시는 분들 중에 3도어, 5도어 컨버터블 출고를 하시면 한정판 잔망루피 패키지를 댁으로 발송해 드린다고 합니다. 뭐 고배지라든지 이 밑에 이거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쥐어짜낸 건데, 네 번째는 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렌트를 이용을 하시면 저희가 타이어 보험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도 제가 아래쪽에 참고하시라고 사진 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매번 하는 건데, 이제 장가 보장형 상품을 이용을 하시면 저희가 풀 케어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아래쪽에다가 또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안 좋은 이제 프로모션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중에서도 좀 최대한 뭐 혜택을 드리고자 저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지금 차도 없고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사실 그렇게 크게 좋아지진 않을 것 같고, 풀 체인지 되기 직전에 혹시라도 이제 재고가 조금 남는다고 하면 그때 조금 들어가는 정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지금 이 정도 선으로 몇 개월 동안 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게 뭐 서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 해 마무리 다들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4년도가 밝았는데 24년에도 모두들 어려움 없이 아픈 곳 없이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